My name is 아이유. 이름은 아유입니다. 아유고 이렇게 암컷이에요. 굉장히 애교가 만점입니다. 우리 아유야, 우리 한번 운동을 할까? 뭐 할까? 운동? 운동할까, 아유야? 그래, 우리 운동해보자. 운동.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 아유가 제일 잘하는 게 뽀뽀 쪽이에요. 얘가 뽀뽀를 그렇게 잘해요. 아유야, 뽀뽀 쪽, 뽀뽀 쪽. 어이구, 착하다. 뽀뽀 쪽. 어이구, 착하다. 뽀뽀 쪽, 뽀뽀 쪽. 아유야, 운동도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우리 아유야, 우리 뽀뽀 쪽. 옳지. 뽀뽀 쪽, 뽀뽀 쪽. 아이고, 예뻐요. 우리 아유 너무 예뻐. 아유 예뻐요. 오늘 수고 많이 했어요.